안녕하세요. 비즈노 성공밥상. 오늘은 경영전략 오 탄입니다. 오 탄의 내용은 경영 요소의 비중, 중요한 순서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경영을 구성하는 요소들에도 중요한 것에 순서가 있다 하는 내용입니다. 자, 우리 경영을 성공적으로 이끄시려면 먼저 중요한 것을 해야 됩니다. 구성 요소 중에서도 중요한 것에 순서가 있습니다. 비중이 있다는 거죠. 우리 물에 물건을 던지면 무거운 것은 물에 쉽게 빨리 가라앉을 테고 가벼운 것은 물에 떠 있다가 천천히 가라앉을 것입니다. 물보다 더 가벼운 것들은 물 위에 뜨겠죠. 자, 모든 것에는 이러한 비중이라는 게 있습니다. 경영을 구성하는 요소들에도 이러한 비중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 중요한 것을 먼저 해야 되는데 오늘은 그 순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영을 구성하는 요소. 먼저 상품과 서비스가 있죠. 이 상품과 서비스는 고객의 돈과 교환되는 아주 직접적인 경영의 요소입니다. 고객의 돈과 교환되는 직접적인 이 경영의 요소, 상품과 서비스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 다음, 이러한 고객에게 상품을 제공하는 직원 또는 상품을 개발하는 직원의 요소도 경영에서는 매우 중요합니다. 자금도 중요하죠. 운영자금이 풍족해야 회사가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그 상품이나 서비스를 이용해줄 고객도 충분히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 네 가지 중에 어떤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네, 상품, 상품이나 서비스에 집중하시는 분들은 먼저 손재주가 좀 있으신 분들이 이러한 성향이 강합니다. 엔지니어 출신 사장님들, 제조업을 하시는 사장님들은 남보다 뛰어난 상품이면 우리는 성공할 수 있다, 대박이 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또 인사가 만사다 해서 대기업 총무과에 있던 인사과에 있던 사람이 창업을 하면 이 사람 위주로 어, 일을 시작을 합니다. 네, 인사가 만사다 하는 종업원, 훌륭한 종업원, 유능한 직원, 이런 사람들을 어, 경영 요소 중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또 자금을 중요시 여기는 분도 있습니다.
자, 여기에 나열된 네 가지는 중요한, 중요하지 않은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 중요합니다만 중요한 거에도 이 비중이라는 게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금, 자금 쪽에 치중하시는 분은 금융권에 있던 사람들이 주로 그렇습니다. 은행이나 보험 또는 증권 이런, 어, 업종에 계시던 분들은 자금에 집중하십니다. 또 고객에 집중하는 업종도 있죠. 즉 영업을 주로 했던 그런 분이 창업을 하면, 어, 고객, 잠재 고객을 어떻게 모집할까부터 고민을 합니다. 자, 이 네 가지 요소는 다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경영을 구성하는 요소 중에 빠져서는 안 될 정도로 다 중요한 요소들입니다. 우리 라면 하나 끓일 때도 라면 끓이는 순서가 있죠. 냄비에 참 물을 붓고 그 다음에 팔팔 끓입니다. 면과 스프를 넣고 조금 더 끓으면 네, 파송송 계란탕 하죠. 계란도 넣고 파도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익으면 식사를 합니다. 라면을 드시는데 이것도 넣는 순서가 있었던 거죠. 네, 냄비에 물을 넣고 끓이는 이런 과정이 있었고 또 면을 넣고 불리는 과정이 있습니다. 네, 파나 계란을 넣는 이런 과정도 있죠. 이게 순서가 어긋나면 아주 웃기게 됩니다. 네, 경영도 이렇게 순서가 필요합니다. 어떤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네, 경영을 구성하는 요소, 비중은 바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고객, 고객은 이익의 발생지죠. 이 고객을 많이 모으는 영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오십삼 퍼센트. 그 다음에 상품, 경쟁사에 비해서 좋은 상품, 뛰어난 상품을 갖춰야 되는 게 이십칠 퍼센트의 중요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직, 사람이죠. 네, 십삼 퍼센트, 자금이 칠 퍼센트. 이처럼 먼저 고객을 모집하는 방법에 대해, 마케팅에 대해서 집중하는 게 경영에서 가장 중요한 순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영업, 상품, 조직, 자금 이러한 순서대로, 이러한 비중대로 경영을 하시면 무리 없이 경영 전략을 짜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경영의 중요도에 대해서, 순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오늘도 건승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화이팅!